네, 안녕하세요. 주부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상류층과 그리고 중산층에 대한 흥미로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기사를 보시면 최근 기사인데요. 한국의 중산층 왜 줄었을까? 집값 하락과 인플레로 삶의 질이 추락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반면에 중산층 분명히 더 늘었는데 중산층이 최근에 좀 늘었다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중산층 가운데 절반은 나는 하위층이다 라고 실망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어쨌든 중산층이 늘었는지 줄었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나는 중산층도 아니고 하위층이라고 생각한다는 게 사실 충격적인데 왜 그럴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런 집에 살고 싶잖아요. 예를 들어서 서울의 약간 화려한 스카이라인, 그리고 강남의 고층 빌딩, 그리고 한강변의 럭셔리 아파트 이런 데 사실 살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경제 성공의 상징처럼 보이는 나라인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 모든 한국인이 부자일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한국의 평균 자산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꿈꾸는 이런 모습만큼 어떤 부유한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중산층의 모습 이런 것도 있잖아요. 나는 중산층인가? 라고 물어봤더니 보통은 아파트 30평을 자가로 소유하고 있고 거기에 부채는 없어야 된다. 그리고 최소 월 500에서 한 1000만 원 정도의 소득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1년에 한두 번 이상은 해외여행을 가야 된다. 그리고 이런 중형차 이상의 자동차를 소유해야 된다. 이게 중산층의 어떤 기준으로, 요소로 꼽혔다는 거죠. 하지만 사실 이런 거와 달리 실제 데이터로 보는 우리나라의 모습은 좀 다른데요. 평균 연봉은 한 4,300만 원 정도에 불과하고, 그리고 서울 아파트의 평균 가격은 반면에 한 11억 5천만 원 정도에 달합니다. 그리고 가계의 부채는 1인당 평균 한 5천만 원 정도에 상당이고요. 이런 높은 주거 비용과 그리고 계속 오르는 물가 씨름하고 있는 게 사실 현 주소인데, 이런 어떤 이상과 현실의 격차는 왜 생기는 걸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사실 이에 대한 대답은 중산층을 보면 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이분이 좋은 칼럼을 쓰셨는데, 성공을 평범한 것으로 치부하고, 중산층은 자신을 하위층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평범한 건 오히려 실패, 나는 낙오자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게 한국 사회의 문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사실 여기도 지금 지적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대부분 중산층의 기준에 대해서 너무 높게 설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실은 요 바닥에 있는데 다들 눈높이는 저 위에 있다는 거죠. 최소 순자산이 10억 이상은 돼야 중산층이 아니냐라는 시각이 대부분인데, 사실 10억 이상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나라에선 상위 10% 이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같은 경우는 한 1억 원 이상은 돼야 중산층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균 소득이 한 4,200에서 한 4,300만 원 정도에 불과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기 때문에 사실 사람들이 모두들 불행해지는 어떤 길을 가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중산층의 감소 추세는 지금 과거 한 30년간 지속되어 왔거든요. 1992년에는 약 75.2%에 달하는 중산층이 있었는데, 지금 사실 최근에는 그 비중이 거의 한 58% 정도, 그러니까 과거 한 20년 정도 17에서 한 18%포인트 정도 감소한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는 오히려 중산층이 좀 늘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이 난 하위층이라고 본다는 건데, 여기 보시면 중산층이 실제로 2019년에 비해서 2023년에 아주 살짝 늘었습니다. 0.9%포인트 늘었고요. 그 반면에 고소득층도 같이 늘었죠. 7.6%가 고소득층이고, 저소득층은 30% 정도. 하지만 여기에 62%에 속하는 중산층의 한 절반 이상은 자기가 하위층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거의 한 우리나라 국민의 60% 이상이 자신을 하위층으로 본다라고 할 수 있고요. 고소득층에 속하는 분들도 사실 자기를 고소득층이라고 안 보고 대부분이 중산층으로 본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60% 이상을 하위층으로 자기가 인식하고 있다는 거고, 나머지 한 30% 정도는 자기를 중산층으로 본다라는 거죠. 실제 우리나라 중산층이 장기적으로 보면 감소하고 있지만 현실적인 인식은 훨씬 더 감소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주요 원인, 중산층 감소의 원인은 사실은 이런 거죠. 자산 가치가 상대적으로 급등하는 그런 분야가 있냐 하면 부동산이나 비트코인이 올랐지만 대부분은 그런 자산 가치 상승의 어떤 혜택을 보지 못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고금리가 지속되고 고물가가 지속되면서 삶의 질은 계속 저하고 가처분 소득이 줄고 있다. 그리고 요즘 AI 시대나 어떤 자동화가 일어나면서 실업의 위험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AI 시대에 한 사람이 할 일을 과거에 5명이 할 일을 지금 한 사람이 할 수 있게 됐는데, 지금 뭐 은행도 그렇고 지금 대기업도 그렇고 사람들을 계속해서 자르려는 유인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후에 대한 어떤 대비를 하지 못한 채로 지금 길거리에 나앉을 수 있다. 반면에 자영업자들은 지금 계속된 코로나 위기 이후에 계속된 내수 부진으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의 실질 소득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실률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하층민이라고 느끼는 거죠. 한국의 양극화는 계속 심화되고 있고, 그리고 사회적인 안정성과 경제 성장은 계속 부정적으로 어떤 가고 있는, 최근 이제 환율 급등으로 인해서, 그리고 트럼프 곧 취임하면서 또 관세 부과하면서 우리나라 경제의 어떤 전망도 상당히 지금 비관적인 어떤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한국 중산층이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있지만 실제 중산층의 정의는 좀 다르거든요. 여기 보시면 중위소득의 75%에서 25%에 해당하는 가구를 객관적으로는 중산층으로 정의를 합니다. 이 기준에 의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2인 가구는 368만 원, 그리고 3인 가구는 471만 원을 월 벌면은 중산층인 거고요. 4인 가구 기준으로는 약 573만 원 이상을 벌면 중산층으로 해당할 수 있습니다. 중산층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소득만으로 중산층을 정의하는 건 좀 불충분하다고 할 수 있겠죠. 한국개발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중산층을 정의할 때는 최근에는 직업이나 교육 수준 그리고 사회적 지위, 생활 양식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의하면 중산층의 정의는 단순히 경제적으로 뭐 얼마를 버냐 이것뿐만 아니라 사회 문화적인 측면도 포함해야 한다는 거죠. 이게 상당히 재밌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최근에 어떤 통계를 돌려봤더니 중산층의 평균은 순자산은 약 6억 3천 이상, 그리고 월 소득은 624만 원 이상, 그리고 월 소비는 314만 원 이상을 해야지 중산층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실제로는 사람들은 6억 3천이 아니고 실제로는 9억 한 4억, 9억 4천만 원 있어야 중산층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월 소득도 624만 원이 아니고 686만 원을 벌어야 중산층으로 생각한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좀 괴리가 심하죠. 중산층이 이렇게 붕괴되고 있는 원인은 상당히 복합적이고 다층적인데요. 일단 경제 구조의 변화가 가장 큰 원인인데 노동시장의 양극화가 두드러져 있죠. 과거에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임금 격차가 사실 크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아주 커지고 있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의 처우 차이도 심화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산층의 기반이 계속 약화되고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의 급격한 상승도 중산층 붕괴의 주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 가격이 급등하면서 소득 증가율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택 구매력이 떨어지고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중산층은 자산 형성을 하기 어려워지고 있고 세대 간의 격차를 벌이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미 부동산 등으로 자산을 축적한 어떤 상류층과 그리고 이에 진입하지 못한 20, 30대 세대 간의 갈등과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중소기업 취업은 평범한 삶이다. 그리고 10억이나 1억을 벌어도 상류층이 아니라 상류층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런 어떤 사회적 갈등이 심해지고 있다. 결혼과 출산까지 포기하는 그런 사회적인 어떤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고금리나 고물가 상황도 중산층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생활비가 계속 증가하고 대출이자도 계속 최근에 금리 인하를 하고 있지만 줄지 않고 있죠. 오히려 대출이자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실질 금리는 늘어나고 있고 주택 구매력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죠. 실질적인 가처분 소득도 감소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산층의 삶의 질은 계속해서 저하되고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 더해서 인구 고령화 저출산도 중산층 붕괴에 계속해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적인 빈곤도 계속 커지고 있고요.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사회복지 비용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중산층에게 세금을 더 많이 거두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출산으로 인해서 어떤 경제의 활력이 저하되고 있고요. 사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높은 교육률 때문에 중산층의 교육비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과도한 사교육 열풍 때문에 계속해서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 한 명 있으면 한 달에 거의 200만 원 정도는 학원비로 나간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정의 저축과 투자 여력은 감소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중산층의 경제적 안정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지금 내년에 더욱더 지금 어려워지는 그런 우리나라의 어떤 환경을 볼 수 있잖아요. 지금 환율이 한 1,450원에서 1,500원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그런 전망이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내년 2월 20일에 취임하면은 바로 이제 관세 같은 걸 부과하고 우리나라와 이제 FTA 협상을 다시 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물가는 올라갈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 기업의 경쟁력은 떨어지고, 환율은 올라가지만 오히려 관세나 이런 것들 때문에 수출 경쟁력은 떨어지고, 이유는 감소할 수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나라 살기 위해서 내년에 2025년 어떤 각자 도생의 어떤 길을 접어들 텐데, 제가 봤을 땐 이렇습니다. 계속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퇴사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직을 생각했던 분들도 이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새로운 신규 지출은 줄여야 됩니다. 핸드폰 사지 마시고 컴퓨터 새로 사시지 마시고요. 최대한 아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년 정말 어려운 시기임은 분명한데 다들 좀 허리 졸라 매시고 좀 집중하셔야 되는 시기 아닌가 생각되고요. 다만 이렇게 재테크 계속 하시면서 미국 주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해서 각자 재테크로 좀 불려나가시면은 좀 가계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